안녕하세요. 작업치료과 학생 여러분. 미래의 전문가를 위한 기능해부학 팟캐스트 몸으로 통하는 길의 김 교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학습 메이트 이 선생입니다. 교수님, 음, 지난 시간에는 머리랑 얼굴의 뼈, 또 신경이라는 큰 설계도를 봤잖아요. 그럼 오늘은 그 설계도 위에 지어질 건물의 실제 움직임을 담당하는 근육들을 배울 차례인 거죠?
<laughs> 비유가 아주 좋습니다, 이 선생. 맞습니다.
<laughs>
오늘은 작업치료사에게 정말 중요한 시간이에요. 왜냐하면 환자가 음식을 씹기가 힘들어요, 입이 한쪽으로 돌아가요 라고 호소할 때 우리 머릿속에서는 오늘 배울 근육들의 이름과 기능이 착착 떠올라야 하거든요.
아, 바로 임상과 연결되는 지점이군요. 뭐랄까, 뇌졸중 환자분이 식사하실 때 한쪽으로만 씹으시거나 파킨슨병 환자분이 표정이 굳어서 감정 표현이 어려운 경우처럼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개의 드림팀으로 나눠서 정복해 보겠습니다.
드림팀이요?
네. 첫 번째는 삼킴의 핵심 동력원, 저작근 어벤져스. 그리고 두 번째는 비언어적 소통의 달인 표정근 아티스트입니다. 자, 심호흡 한번 하고 시작해 볼까요?
네, 기대됩니다. 첫 번째 팀, 저작근 어벤져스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저작근, 즉 씹기 근육은요, 모두 제오 뇌신경인 삼 차 신경의 지배를 받는다는 공통점을 먼저 기억하세요.
아, 삼 차 신경이요.
네, 이게 아주 강력한 임상적 단서가 됩니다. 첫 번째 멤버는 측두근입니다. 관자놀이에 있는 부채꼴 모양의 넓은 근육이죠.
아, 껌 좀 씹어본 사람이라면 다 아는 그 근육. 껌 씹을 때 관자놀이가 실룩실룩 움직이는 바로 거기군요.
<laughs> 맞아요. 주된 임무는 입을 다물고 또 아래턱을 뒤로 당기는 겁니다.
아하.
특히 질긴 오징어나 육포를 어금니 위에서 잘게 부술 때 그때 진가를 발휘하죠. 자, 지금 다들 관자놀이에 손바닥을 부드럽게 대고 어금니를 꽉 깨물어 보세요. 단단하게 솟아오르는 게 느껴지나요?
우와, 정말 돌처럼 단단해지네요.
그쵸?
이 근육에 문제가 생기면 음식을 충분히 못 부수고 큰 덩어리로 삼키려 해서 질식이나 흡인의 위험이 커지겠어요.
핵심을 짚었네요. 그래서 뇌졸중 환자의 삼킴 평가 시 이 좌우 측두근의 대칭적인 수축력 확인이 필수입니다.
네.
자, 다음 멤버는 저작근의 헐크라 불리는 깨물근입니다.
깨물근, 이름만 들어도 힘이 느껴져요. 광대뼈 아래에서 턱의 각진 부분까지 붙어있는 만지면 딱딱한 그 근육 맞죠?
네.
인간의 씹는 힘 중에서 가장 강력한 파워를 담당합니다.
우와.
딱딱한 아몬드를 와그작 부수거나 잘 익은 스테이크를 씹을 때 그 강력한 힘, 바로 이 깨물근에서 나옵니다. 씹는 힘의 한 칠십 퍼센트를 담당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다면 환자분들이 씹을 힘이 없어요라고 호소하시면 가장 먼저 이 깨물근의 약화를 의심해 봐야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자, 볼 아래 턱뼈각 바로 앞쪽에 손가락을 대고 세게 깨물어 보세요.
음...
불끈 솟아오르는 근육 덩어리가 바로 깨물근입니다. 자, 이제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세 번째 멤버, 숨은 조력자, 가쪽 날개근입니다.
가쪽 날개근? 이건 좀 생소한데요? 겉에서는 잘 안 만져질 것 같아요.
맞습니다. 깊숙이 있죠. 하지만 역할은 정말 독보적입니다.
오.
저작근 중에 유일하게 입을 벌리는 데 관여하고요. 아래턱을 앞으로 내밀거나 좌우로 움직이게 합니다.
아, 그럼 밥 먹을 때 음식을 왼쪽 어금니에서 오른쪽 어금니로 옮겨가면서 골고루 씹을게 해주는 컨베이어 벨트 같은 역할.
<laughs> 맞아요.
아, 하품할 때 턱이 앞으로 쓱 나오면서 입이 크게 벌어지는 것도 이 친구 덕분이었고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 근육에 문제가 생기면 입을 벌리기 어렵거나 음식이 한쪽에서만 맴돌게 됩니다.
그렇군요.
직접 만지기는 어려우니까 턱을 주걱턱처럼 앞으로 내밀어 보세요. 턱을 좌우로 움직여 보세요 같은 기능 평가로 확인해야 합니다.
저작근 어벤져스의 마지막 멤버는 안쪽 날개끈이네요. 가쪽이 있으니 안쪽도 있겠죠?
그렇죠. 깨물근이 턱의 바깥벽이라면 안쪽 날개근은 안쪽 벽을 형성해서 샌드위치처럼 턱을 감싸는 구조예요.
아,
깨물근과 함께 입을 다물지만 이 친구의 진짜 능력은 정밀함에 있습니다.
정밀함이라면 어떤 의미죠?
네, 그러니까 연두부처럼 부드러운 음식과 뼈 있는 생선처럼 단단한 음식을 구분해서 거기에 맞는 힘으로 씹도록 미세하게 조절하는 능력입니다.
와,
이 근육의 조절 능력이 떨어지면 힘 조절에 실패해서 혀나 볼 안쪽을 씹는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와. 저작근 어벤져스가 그냥 힘만 쓰는 게 아니라 각각 지구력, 파워, 방향 전환, 그리고 정밀 제어라는 전문 분야가 있었군요. 정말 환상적인 팀플레이네요.
맞습니다. 이 네 근육의 완벽한 협궁이 바로 안전한 삼킴의 첫 단추인 셈이죠.
네.
자, 이제 무대를 옮겨서 두 번째 팀, 표정근 아티스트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제칠 뇌신경, 얼굴신경의 지배를 받는다는 걸 먼저 기억해 두세요.
네.
첫 번째 아티스트는 후두전두근입니다. 이마에 주름을 만드는 표정의 시작과도 같은 근육이죠.
그렇죠. 이마와 뒤통수의 근육이 모상건막이라는 넓은 힘줄막으로 연결돼 있어요.
음.
놀랐을 때 눈썹을 위로 휙 올리면서 이마에 가로주름을 만들죠. 이게 삼킴에 직접 관여하진 않지만 환자가 음식의 맛이나 온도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알려주는 중요한 리액션 카메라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눈둘레근입니다. 이름 그대로 눈을 동그랗게 둘러싼 윙크할 때 쓰는 근육이겠네요?
맞습니다. 눈을 부드럽게 감거나 눈부실 때 꽉 찡그릴 때 사용되죠.
아하.
삼킴 시 얼굴 전체 근육의 협응에 참여하는데 음, 신 레몬을 먹을 때 자기도 모르게 눈을 찡그리는 걸 생각하면 쉬워요.
아, 이제 정말 중요한 근육이 나옵니다. 눈꺼풀 올림근. 교수님께서 이건 신경 지배가 다르다고 별표 다섯 개를 주셨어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다른 표정근들과는 달리 이 근육은 눈을 뜨게 하는 근육이고 제삼 뇌신경인 눈돌림 신경의 지배를 받습니다.
아, 그래서 안면신경 마비 환자는 눈이 감기지 않는 문제를 보이고 눈돌림 신경에 문제가 생기면 눈꺼풀이 처져서 눈을 뜨기 힘든 거군요.
맞습니다.
와, 이 차이 하나로 문제의 원인이 뇌신경 칠 번인지 삼 번인지 추측할 수 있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 차이를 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임상 추론 능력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겁니다.
와.
자, 마지막 표정근 아티스트는 눈썹 주름근입니다.
미간을 찌푸리는 일명 인상파 근육이죠. 집중하거나 화날 때요.
네, 작지만 강력한 표현력을 가졌죠.
음.
환자에게 쓴 약을 주거나 삼키기 어려운 질감의 음식을 줬을 때 이 근육의 미세한 움직임을 통해서 환자의 불편함이나 거부감을 즉각적으로 파악할 수 있어요. 그야말로 비언어적 소통의 핵심 도구입니다.
오늘 배운 여덟 개의 근육들이 각자의 역할뿐만 아니라 서로 어떻게 협력하고 또 신경 지배의 차이가 어떤 결정적인 임상적 단서가 되는지 정말 명확하게 정리되었습니다.
아주 잘 따라와 줬네요, 이 선생. 그럼 오늘 내용을 최종적으로 정리해 볼까요?
네. 네. 저작근 어벤져스 사총사, 그러니까 측두근, 깨물근, 가쪽이랑 안쪽 날개근은 모두 삼차 신경 부위의 지배를 받으면서 삼킴의 준비 단계를 책임지고요.
그렇죠.
그리고 표정근 아티스트들은 대부분 얼굴신경 칠의 지배를 받지만 딱 하나, 예외적으로 눈을 뜨게 하는 눈꺼풀 올림근만은 눈돌림신경 삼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이 핵심 꿀팁입니다.
훌륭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몸에 새기기 위한 특별 과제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바로 거울 앞으로 가서 오늘 배운 여덟 개의 근육을 하나씩 지휘해 보세요. 놀란 표정, 화난 표정, 윙크, 어금니 꽉 깨물기, 턱을 좌우로 움직이기. 그리고 오늘 저녁 식사할 때 내 턱과 얼굴 근육들이 어떻게 협력하는지 의식적으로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좋은 방법인데요. 머리로만 외우는 해부학이 아니라 내 몸으로 직접 느끼고 경험하는 살아있는 해부학 공부가 되겠어요.
다음 삼 차 시에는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입술과 볼 주변의 근육들을 다룰 겁니다.
아, 입술이랑 볼이요?
네. 음식물이 입 밖으로 새지 않게 막고 입 안에서 자유자재로 움직이게 하는 핵심 근육들이니 더욱 흥미진진할 겁니다.
네, 교수님. 오늘도 정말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임상 현장에서 마주할 법한 질문 하나를 남기며 오늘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제 여러분께 드리는 오늘의 질문입니다. 만약 뇌졸중 환자가 오른쪽으로는 음식을 잘 씹지만 왼쪽으로는 전혀 씹지 않고 음식이 계속 뺨 안쪽에 고인다면 여러분은 가장 먼저 어떤 저작근의 기능 이상을 의심하고 그 가설을 확인하기 위해 어떤 간단한 지시를 내려보시겠습니까? 다음 시간까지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